한민족을 사랑하는 크레이지 컨설턴트 서영진의 컨쇼 이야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준비한 방송은 학생부 종합전형 할 때 이제 대학교에서 학생부 종합전형을 어떻게 선발하고 어떠한 기준선과 어떠한 인재상을 갖고 있는지 대학교 홈페이지를 통해서 다 이렇게 공개를 좀 많이 합니다. 그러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의 입시와 관련된 이런 정보 책자 같은 것들을 홈페이지에서 다운받아서 이제 우리 학부모님들 그리고 뭐 컨설턴트들 학교 학생들한테 다 제공을 해주고 있는데, 그 책자를 만약 우리 아이가 6개를 집어넣을 거예요. 그 6개를 집어넣을 때 그 책자를 다 일일이 다 분석할 필요 없으십니다. 무슨 말이냐면 그 책자 안에 나와 있는 보편적인 학생을 뽑고자 하는 기준선들에 대해서 이제 대학교가 정보를 제공해 준 건데, 자세히 보시면 그렇게 학교 하나하나 하나를 분석하면 안 돼요. 그걸 큰 틀로 하나로 만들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말씀드리는 건데, 학생부 종합전형 학교별 이렇게 선발 분석해갖고 거기에 우리 아이를 맞춘다? 이런 건 없습니다. 그런 거 할 필요 없으세요. 무슨 말이냐면 우리 아이가 만약 한양대학교, 성균관대, 서강대학교를 다 집어넣을 거예요. 그렇게 세 개의 학교를 집어넣었을 때 그 학교가 우리 아이를 선발하고자 하는 그 라인을 하나하나 분석해서 꼼꼼하게 거기에 우리 아이의 인재상과 그 학교가 우리 아이를 뽑고자 하는 그 선발 기준에 딱딱딱 맞출 수가 없다고요. 왜 그러냐면 한양대학교 하나만 둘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요. 학교들마다 약간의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을 지금부터 왜 그런지 어떻게 봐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릴게요. 그러니까 어떤 뭐 컨설팅 업체에서 그런데요. 이건 뭐 컨설팅 업체를 무시하는 건 아니지만 컨설팅 업체에서 그 학교의 인재상이나 그 학교가 제공해준 책자를 가지고 분석한 다음에 그거를 우리 학생들한테 맞춤 형식으로 맞춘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면 그 학교밖에 못 넣는 거예요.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한양대학교가 발표한 핵심 사항을 이제 좀 보여드릴게요. 자, 자기주도 역량이라는 걸 보겠답니다. 자기주도 역량이라는 게 뭐냐면 우리 아이가 우리 학과를 왜 지원한 이유, 그거를 어떻게 하기 위해서 노력한 계획들, 그거의 어떠한 과정들, 그걸 통해서 어떠한 성취에 대한 결과들, 그런 것들을 자기 주도로서 얼마나 지속적이고 학업에 대한 부분과 연관시키거나 비교과랑 어떻게 했는지, 그러니까 동기 형성과 계획 수립, 그거를 어떻게 수행하고 성취해냈으며 그거를 어떤 목표를 이루어냈는지 그 자기 역량을 보는데, 이 안에는 학습, 그러니까 교과와 비교과가 다 들어가 있는 거겠죠. 그러니까 결국은 우리 아이가 전공 학업이나 아니면은 어떠한 전공에 관련된 어떠한 비교과적 활동 같은 것을 어떤 동기를 가지고 계획을 세우고 그걸 어떻게 해냈냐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이런 부분들을 일단 선발을 하겠대요. 이걸 좀 오늘은 자세히 보진 않을 겁니다. 학교별로 자세히 보려고 해드리는 건 아니고요. 어떤 방식으로 학생들을 선발하겠다라는 거를 대학교가 어떤 정보를 제공했는지만 큰 틀만 보여드릴게요. 두 번째, 비판적 사고 역량을 보겠대요. 어떤 이제 현상이 있어났을 때 그거에 대해서 의문을 갖고 도전하라는 거죠. 그러니까 내가 뭔가 학교에서 무엇인가를 배웠어요. 그 배운 것을 더 의문을 갖고 호기심을 갖고 도전하고 그런 거에 대해서 이건 좀 잘못될 수도 있어 라는 어떠한 이런 비판적 사고를 가지고 더 많은 것을 연구하는 이런 거를 말하는 거예요. 자세히 보시면 비판적인 질문이죠. 표본적으로 드러난 현상이 원리나 이런 합의에 대해서 왜, 어떻게, 왜 그런 거냐는 거죠. 그런 걸 통해서 더 구체화된 분석을 하고 논리성을 찾고 자료를 찾아서 그거에 대한 결론을 도출한대요. 그러니까 학생이 어떠한 연구를 하는 데 있어서 좀 비판적 사고를 갖고 연구를 했으면 좋겠대요. 자, 그 다음에 보셔야 될 게 창의적 사고 역량이래요. 세 번째네요. 지적 호기심을 바탕으로 상세히 고찰하고 정보 처리 해석 능력이 있으며 주어진 관련 정보를 다각도로 분석한대요. 그러니까 창의적이라는 건 얘네가 말하고자 하는 창의적은 어떻게 보면 융합적인 거예요. 좀 여러 학문의 이런 다각도들, 연결고리를 좀 찾아보거나 이런 것들에 대해서 어떤 지적 호기심을 좀 이렇게 문제화시켜서 발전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건데 잘 보세요. 그러면 비판적 사고와 이 창의적 사고가 그렇게 제가 보기엔 큰 차이는 없어요. 그러니까 어떤 비판적인 사고를 가지고 학문에 대한 깊이를 더 가져가기 위해서 우리 아이가 시작했다라면 그걸 좀 창의적 사고 역량으로 가지고 자기만의 어떠한 독창적 문제 해결 능력을 좀 보여주고요. 이런 부분을 좀 보겠대요. 그러니까 어떠한 문제의식, 지적 호기심을 바탕으로 뭔가 문제를 이제 가져간대요. 이게 비판적인 거잖아요. 그래서 융합적 사고, 자신이 가진 다양한 정보를 유기적으로 연결하고 그걸 통해서 어떠한 네트워크적 이런 조직 계획을 통해서 무엇인가 좀 다각도로 해결할 수 있는 능력, 이런 능력이 있는 아이를 뽑겠대요. 자, 소통과 협업. 자기가 이제 주도적으로 하는 부분도 있겠지만 친구들과 팀을 짜거나 아니면 이렇게 소통을 통해서 같이 형성할 수 있는 이런 능력을 보겠대요. 자, 그러면 일단 한양대학교에서 자기주도 학습 능력을 가지고 비판적이고 융합적인 창의적인 사고 능력을 가지고 친구들과 함께 협업하면서 할 수 있는 이런 능력들, 개인이 할 수 있는 영역도 있겠지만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영역들, 이런 부분들이 하나의 한양대학교가 학생부 종합전형을 선발하는 데 있어서 어떤 기준선을 갖고 있대요. 이런 정보를 이거보다 더 많습니다. 책자가 조금 두꺼워요. 그래서 원래는 그것들을 하나하나 꼼꼼하게 다 분석을 하는 게 맞아요. 그런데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이, 이건 이제 컨설턴트는 해야겠지만 학생이나 학부모님들이 그걸 하나하나 다 분석해갖고 우리 아이를 거기에 딱 맞춘다라는 건 쉽지 않아요. 또 하나, 한양대학교가 뽑고자 하는 그런 것들을 딱딱딱 하나하나 다 맞추잖아요. 그러면 학교마다 작은 차이가 있을 수 있거든요. 그러면 다른 학교 지원할 때 마이너스가 날 수도 있지 않을까요? 만약 우리 아이가 전공에 대한 부분을 방향성을 잡고 되게 전공적인 부분들만 되게 많이 하게 되면 나중에 이대나 서강대 집어넣을 땐 좀 어려움이 생길 수도 있거든요. 이해 가십니까? 자, 그러면 한양대학교는 이렇게 네 가지의 사고 영역을 보겠대요. 이거 말고도 4대 요소라는 게 들어가는데 그 4대 요소 안에 평가 기준인 거예요. 자, 그러면 요번에 서강대학교를 좀 보도록 할게요. 서강대학교는 첫 번째 성장 가능성을 보겠대요. 주어진 여건 안에 최선을 다했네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어떠한 이런 연구를 한다 할게요. 뭐 전공이 됐거나 아니면 자신이 관심 있어 하는 분야에 이런 전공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내가 주어진 여건 안에, 그러니까 내가 특목고가 아니고 일반고래도 일반고 안에서 그걸 얼마나 잘할 수 있는지, 어려움을 어떻게 극복해내기 위해서 노력했는지, 그리고 나와 있네요. 공동체 의식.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나 혼자 할 수 있는 부분도 있겠지만 함께 친구들과 협업하면서 같이 갈 수 있는 이런 부분들. 그래서 생활기록부 안에 출결이나 행동 특성이나 아니면 자기소개서 안에 리더십이나 이런 공동체적 역할들, 이런 거를 통해서 좀 보여달래요. 두 번째, 개인의 차별적 특성이래요. 그러니까 성장 가능성 안에 어떠한 팀을 짰다라면 그 팀 안에서 우리 아이만의 어떠한 역할이 있었을 거고 그 역할을 가지고 무엇인가를 만들어내는 자신만의 어떠한 특징 같은 것들이 있어야 되는데, 개인이 고교 생활 중에 어떠한 부분을 고려하고 학교 교육과정 안에서 그게 편성이 됐대요. 그 얘기가 뭐냐면 학교에서 무엇인가 배운 것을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했냐는 거죠. 그런데 자, 끝까지 할게요 일단. 그리고 학교 교육 여건에서 그 환경을 잘 이용하고 그 안에서 뭐 동아리가 됐건 아니면 진로활동에 대해서 내가 특목고가 아니더라도 우리 학교 여건 내에서 내가 이거를 극복하고 노력하기 위해서 어떤 역할을 했냐는 거죠. 그리고 그걸 하기 위해서 어떻게 노력하고 그걸 통해서 어떤 결과물을 만들어냄으로써 전공에 한 발 더 다가서고 아니면 내가 관심 있어 하는 분야에 얼마나 더 한 발 다가설 수 있냐 이런 건데, 자세히 보시면 생활기록부에 이제 학적 사항들, 이제 교과가 됐건 비교과가 됐건 어떤 이런 학업에 대한 부분들, 그리고 고교 프로파일이라는데 교육과정 편성 및 교과 개설 현황 같은 것들, 교내 창의적인 체험활동들, 교내 수상 같은 프로그램을 운영하는 부분들을 학교가 평가를 하는 요소 안에 집어넣고 우리 학생이 이런 평가 안에서 어떻게 활동을 했는지 이런 부분들을 다 보겠대요.
자, 학생부 종합전형 서류평가 요소 중에 학업 역량. 자, 우리 아이가 어떤 학업 역량을 갖고 있냐고요. 쉽게 말해서 학업 성취도, 그러니까 내신 좀 보겠다라는 거죠. 교과 성적은 어느 정도 되고 전공 학업을 어느 정도로 성취했는지, 배움 외 영역 또는 과정에서 어떤 특징이 갖다느냐요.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학교에서 배운 거 외에 동아리나 진로 활동을 통해서 개인적으로 학업을 어떻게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했는지, 이런 부분들, 배운 내용을 어떻게 활용했는지, 학교에서 무엇인가 가르쳤을 때 그걸 더 활용하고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을 할 수 있는 부분들. 그래서 뭐 교과학습이나 이수내역, 성취도 이런 것들을 다 보고 자기소개서 안에서 학업 관련 내용들을 다 체크하면서 학업 역량이라는 부분을 보겠대요. 자, 그 다음 성장 가능성인데 자기 주도적으로 배우고 경험하고자 하였는지, 주어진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고자 했는지, 이런 것들을 수상 경력이나 세부 능력, 특기사항 같은 것들, 그리고 교과, 비교과 활동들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다 설명하겠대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게 서강대학교가 우리 학생을 뽑고자 하는 어떤 방향성이거든요. 그런데 잘 들어보시면 한양대학교와 그렇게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한양대학교에서 아이를 선발하고자 하는 기준선과 서강대학교가 아이들을 선발하고자 하는 기준선이 비슷해요. 그러니까 어떤 아이를 좋아하는지 자세히 보세요. 그러니까 학교 하나하나를 분석하기보다는 학교가 뭔가를 제시했을 때 그 제시한 내용들 중에 어떠한 공통점을 가져가기 위해서 노력해야지, 학교별로 뭔가를 분석한다? 학생부 종합전형 진짜 할 줄 모르는 겁니다. 그건. 이해 가십니까? 네. 자, 성균관대학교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성균관대학교 같은 경우는 학업에 대한 부분을, 학업에 대한 이런 수월성과 충실성을 보겠대요. 그러니까 학업을 얼마큼 잘했냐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 아이가 성적이 올랐대요. 열심히 공부하고 그 학업에 충실하고 자기만의 공부 방법을 만들었으니까, 계획 세우고 노력했으니까 성적이 오르지 않았을까요? 이런 부분들이라는 거죠. 우리 대학은 입학할 만한 충분한 학업 능력이 있어야지 뽑겠대요. 두 번째, 개인 역량, 전공 적합성이나 활동의 다양성. 전공 적합성이라는 건 내가 어떠한 전공을 가기 위해서 노력했던 그 부분들이랑, 활동의 다양성이라는 건 꼭 전공뿐만 아니라 내가 관심을 가지고 했던 활동들을 얼마나 다양한 능력들을 보여줄 수 있는지 이런 부분을 보고요. 잠재 능력, 자기주도성, 내가 어떠한 부분을 내가 계획 세워서 만약 학교에서 무엇인가를 배웠을 때 그거를 내가 더 주도적으로 연구를 하는 부분들, 이런 걸 통해서 내가 학업 성적도 오르고 학교에서 배운 부분을 더 심화적인 이런 전문성을 가져가는 게 발전 가능성이겠죠.
이해가십니까? 그 옆에 써 있어요. 지원 모집 단위에 수학할 만한 재능을 갖고 있네요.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저 전공적합성이란 건 꼭 전공에 관련된 활동뿐만 아니라 전공과 관련된 우리 아이의 능력이 어느 정도 돼야지 그 우리 학교에 왔을 때 그걸 해낼 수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우리가 전공학업이라 그래요. 만약 우리 아이가 공학 계열을 집어넣는데 수학이랑 물리를 못한다면 모집 단위에 수학할 만한 능력이 안 되는 거 아닐까요? 두 번째, 글로벌 창의 리더로서의 자질과 발전 가능성을 보여주네요. 자기주도성과 성실성, 리더십, 이거 결국은 네, 아까 봤던 인성평가에 들어가는 부분이죠. 그걸 이제 좀 세세하게 나눠놓은 게 이건데요. 학업의 수월성은 교과 성적이나 선택 교과 이수 현황을 보겠대요. 전공학업 얼마큼 이제 선택했는지, 학업별 성적 추이, 그러니까 우리 아이 성적이 어떻게 발전하는지 이런 것들, 교과 관련 수상이나 학업 관련 탐구 활동들, 그러니까 세부 능력이 됐건 동아리가 됐건 진로 활동에 우리 아이가 학업에서 배운 부분을 더 연구하고 발전시키는지, 전공 적합성 같은 경우는 전공 및 진로 탐색, 자격증은 빼야 되고요. 창의적 체험 활동에 자율활동이나 동아리나 진로 활동에 우리 아이가 전공과 관련된 활동들을 얼마나 찾아가면서 연구를 하기 위해서 노력했는지, 학업에서 배운 부분들을 어떻게 더 발전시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내가 전공과 관련된 이런 독서 활동들 이런 것들을 얼마나 있는지, 또 하나 저 전공 적합성과 활동의 다양성이라는 건 전공 적합성만 보는 게 아니고 활동의 다양성이라는 건 우리 아이가 전공뿐만 아니라 좀 다양한 활동들을 좀 보겠다라는 거죠. 결국 자기 주도성과 발전 가능성은 리더십, 봉사, 성실, 그러니까 인성평가네요. 자, 보세요. 제가 지금 성균관대학교랑 한양대학교랑 서강대학교를 해드렸어요. 그죠? 그런데 지금부터 한양대학교 거, 서강대학교 거, 성균관대학교 거 잘 들어보시잖아요. 그러면 진짜 비슷한 말을 엄청나게 해요, 제가. 대학교가 아이들을 선발하는 기준선이나 이런 인재상 같은 것들을 발표를 하지만 결국은 하나하나 꼼꼼하게 잘 따져보고 분석해보잖아요. 뽑고자 하는 아이들의 선발 기준선은 어느 정도 일치하는 부분들이 많아요. 그러니까 학교별로 분석하는 게 아니고요. 학교별로 분석했다라면 그 학교가 말하고자 하는 인재가 다른 학교들과 어떤 연관성과 어떠한 보편성을 갖고 있는지를 봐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자, 학교별로 작은 차이는 있을 수 있어요. 그죠? 학교별로 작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결국은 그 학교별로 작은 차이 때문에 학교 하나하나 하나를 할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분석하는 게 아니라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은 내가 한양대학교를 가고 싶어서 한양대학교 인재상과 한양대학교 이런 걸 하나하나 따지면서 분석하고 그거에 맞는 생기부를 만드는 게 아니라고요. 한양대학교가 말하는 거나 성균관대학교나 서강대학교 그거 솔직히 비슷한 라인이잖아요. 왜? 주경외신 다를 것 같으시죠? 안 그래요. 분석해보면. 그래서 학교별의 작은 차이를 분석해갖고 거기에 우리 아이를 맞추기 위한 노력은 안 하셔도 된다고요. 그렇게 분석하는 것 자체가 불필요해요.
대학교별로 모집 요강 보는 방법은 학교별로 차이가 있기 때문에 그건 해야 돼요. 대신 학생부 종합전형에 어떤 이런 정보를 주는 이 교재를 하나하나 학교별로 따지면서 우리 아이한테 맞춘다, 그런 건 없다고요. 학교별의 작은 차이는 필요 없고요. 진짜 하셔야 되는 건 뭐냐면 한양대학교나 지금 제가 한양대학교, 서강대학교, 성균관대학교 해드렸어요. 그죠? 학생을 선발하고자 하는 어떤 기준선의 큰 틀을 보여드렸는데 그 틀을 지금 들으면서 뭐 느끼는 거 없으십니까? 학업에 대한 부분들이나 전공에 대한 부분도 제가 정말 비슷하고 똑같은 얘기를 정말 많이 해드렸어요. 그게 뭐냐면 보편적인 선발 기준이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학교별로 분석하지 마시고요. 학교별로 분석했을 때 학교가 우리 아이를 선발하는 기준선에 보편적인 선발 기준들이 있습니다. 그 선발 기준을 찾아서 분석하셨으면 거기에 맞는 생기부를 계획하고 만드는 거지 학교별로 그렇게 만드는 거 없어요. 제가 이제 유튜브를 분석하다 보면 유튜브 방송을 잘 이렇게 막 모니터링 잘하는 성격은 아니지만 가끔 이렇게 학부모님들이 요청을 하세요. 뭐 이제 어떠한 업체에서 이런 얘기를 했다라는데 그런 것들을 진짜 그렇게까지 해야 되나요? 라고 얘기를 하세요. 근데 제가 그냥 장담하게 말씀드리는데 학교별로 분석을 한다는 건 학종의 전체성을 볼 줄 모르는 컨설팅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마시고요. 학교별로 분석했다라면 학교가 뽑고자 하는 보편적인 선발 기준을 반드시 만들어내셔야지 그 기준을 갖고 우리 아이 생활기록부에 보편적으로 만들고 여러 학교에다가 지원하시면서 상, 중, 하 라인을 짜는 거예요. 이해가십니까? 네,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잘못 분석하고 우리 아이를 그쪽 방향으로 잡으실까봐 먼저 말씀을 드린 거예요. 우리 아이가 한양대학교를 가고 싶다 그래서 한양대학교에 맞추는 게 아니라는 거죠. 이해가십니까? 학생부 종합전형은 대학교가 선발하고자 하는 기준선은 대학교마다 거의 비슷비슷합니다. 자세히 분석해보면. 그렇기 때문에 보편적인 공통점만을 우리 아이 생활기록부에 담는다라고 보시고요. 나중에 자기소개서 쓸 때 학교에 대한 어떠한 인재상을 조금 어필을 할 수는 있겠지만 생활기부 안에다가 이런 걸 만들어내기 위해서 노력한다라는 건 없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렇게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시 하나 말씀드릴게요. 보편적인 선발 기준을 만드는 게 중요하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희 컨쇼가 항상 4대 요소에 대한 부분을 얘기 드릴 때 모든 대학교가 학생을 선발하는 어떤 기준선을 갖고 말씀을 드리는 거거든요. 이해 가십니까? 자, 오늘 저희 컨쇼가 준비한 방송 여기까지이고요. 학생부 종합전형을 준비할 때 대학별이 제공해주는 학생부 종합전형 안내책자 중요합니다. 그거 분석하시는 거 중요하겠지만 그거 하나가 그 책자 안에 있는 정보만으로 그 학교를 그러니까 판단하지 마시고요. 학교마다 그런 정보를 줬을 때 그 정보 안에 보편적인 어떤 공통점들과 차이점들을 약간 구분하고 일단 보편적인 부분들을 생활기록부를 맞춰간다라는 부분이 훨씬 중요하다라는 걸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오늘 컨쇼 방송 여기까지 해드리도록 하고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